아유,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제 재료로 온 거야, 이게.
예, 이게 지금 사실
이거 버무리는 거, 이게 핵심이야, 이게.
원래 김장 도우러 온다, 며느라 김장 도우러 와라, 이거 하러 오라는 거예요.
이야.
네.
예.
아.
저는 사실 요것만 해봤어요.
그러니까 요거 마시면 됩니다.
예.
예.
이것만 해보셨으면 이거 되게 잘하시겠네요.
야.
기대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머리 빗듯이 착착착 해가지고
맞습니다.
해가지고,
골고루 앞뒤로
그렇죠.
골고루 이렇게 치대가, 우리가 그 말때,
발라서 여기, 예.
맞아요.
말때 이렇게 싹 예쁘게, 예, 맞습니다.
이렇게 머리 싹 넘겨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또 이제 아는 척 저래도 저래놓고 실패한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제까지. 아이씨.
일단 배추가 잘 절여졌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묻히긴 묻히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뻣뻣해도 안 되고 한번, 예, 저희가 시식해봐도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한번 해보시죠. 배추를 양념을 살짝 묻혀 한번 먹어봐요. 일단 중간중간에 이런 거 먹는 게 또 맛있잖아요, 엄마들.
요
그 맛이죠.
예.
소갈 배추를 따가지고 이렇게 묻혀가지고 드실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우와. 한번 드셔보십시오.
<laughs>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어때요? 주부 구단이 보기에는 배추가 잘 절여졌는가?
어때요? 솔직하게.
배추가 너무 숨이 죽지도 않고
맞죠?
오.
아삭아삭하면서 야들야들. 잘
원래
오.
절여졌고,
성강 엄청 잘 떴네, 저런 먹으면.
<laughs>
양념도 제가 아까 먹었을 때 먹어야 심심하다 그랬잖아요.
예.
지금은 정말 딱 좋네요.
됐네.
배추랑 만났을 때가 딱.
됐네.
그렇죠. 자, 일단 한쪽 제가 한번 버무리는 걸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한쪽만 줘보세요. 네. 일단은 요거는 지금
맛있네.
맛있어요.
반폭인데 요거는 크잖아요. 쪽으로 해서 버무립니다.
아, 이것도 나눠요.
김치는 기본적으로, 예. 김치는 기본적으로 요렇게 해서 버무리고,
아.
자, 중요한 거는 생각보다 양념이 희물건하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요?
희멀건하게라.
너무 많이 들어가면 엄청 짜요, 나중에 되면.
아.
그리고 김 줄기에만 바른다는 생각으로 줄기 위주의 양념 넣고 남은 양념을 그냥 살짝만, 이파리에 너무 많이 넣으면, 예, 안 된다.
시범 보여주시죠.
그렇죠. 이렇게 해갖고,
너무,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못하겠다.
예, 요 정도만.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이것도 많습니다.
밑에는 거의 안 발렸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냥 이 정도만 싹싹 넘어가는 정도만. 예.
나는 그래 안 되는데.
예.
아, 지금 안 그래도,
<laughs>
예.
지금 만약에 방송 나가면 주부분들이, 다 한마디씩 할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네, 다 한마디씩 할 것
안에 많이
예.
같아요.
넣어야 돼.
특히 김치는,
<laughs>
저도 경험이 없어서 뭐라 훈수를 둘 수가 없네요.
아니, 이 김치는 또 집집마다 다르잖아요.
좌우개혁하긴 한데.
네.
그러니까 이게 방법이 다 달라요, 사실. 알고 보면.
네, 맞아요, 맞아요.
저 봐라, 저 봐라, 굴
어머님한테 전화 한번 돌려볼까요?
네.
<laughs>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보죠, 우리.
예. 아니, 뭐, 각자 스타일대로, 자기 집 스타일대로.
아.
자, 한번 버무려 봅시다.
자, 이제 잘 절인 배추에 빨간 양념옷을 입힐 시간.
와, 이걸로 할까요?
이게 딱 할 때 제일 끝에 이래 딱 해가 이래 싹 이래.
예. 잔소리, 잔소리.
딱 해가, 어?
양념 너무,
그래가 싹 이렇게 버무려.
시어머니. <laughs> 시어머니.
양념 뭘 저래 많이.
쓱. 이 소리도 쓱쓱 하면서 해야 돼.
아,
그래.
침 튀어요.
침대, 아, 그러니까, 저 정확한 지적.
<laughs>
차분히 양념을 바르는 김혜숙 아나운서. 아따, 손끝이 매꾸려.
이래가 이제 끝에 있는 거, 큰 거 이걸 해가 싹 그냥 말아가 이렇게.
한번 감아야죠.
역시 경험자의 손길.
이게 맞아요?
예?
너무
어이구, 딱 봐도 초보티가 팍팍.
자, 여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예.
자, 모양 나잖아, 요렇게.
잘했다, 잘했다. 아저씨 잘했다, 잘했다.
그래, 모양 이렇게 나잖아, 요렇게. 요렇게 놔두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엄마야, 양념이 지나갔나 싶을 정도로 배추에 스치듯 바르는 유이장. 김장김치는 집마다 만드는 방식이 달라 맛이 다양하지요.
저희 집에서는 갈치를 동강동강 한 요 정도 너비로 동강동강해서 김치를 먹다 보면 그 갈치 살이 나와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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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건 넣는 데 있더라.
그러니까 그게 약간 젓갈 같은 느낌인데
맞다, 맞다. 젓갈 말고. 맞아, 맞아요.
이야.
김치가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네.
아,
뼈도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뼈도 같이 들어있죠. 이렇게 댕강댕강.
맞아요. 아니, 어촌에서는 전어로도 김치 담그는다고.
전어요?
전어요.
예, 예.
오.
우와.
전어도.
나는 넣을 때 굴을 따로 사놓고 한 방에 다 안 넣어.
예. 예.
굴은 굴 김장에 있는 거는 빨리 먹어야 되거든.
오래 못 가죠. 맞아요, 맞아요.
금방 먹을 때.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수육하고 바로 먹을 수 있게 그래가 굴 넣어가 먹고 그렇게 하지.
맞아.
저장하는 거는 굴을 따로 넣지 않고.
예, 예, 그거 상할 수가 있고 또 굴 또 오래된 거는 또 너무 물컹해지더라고요, 나중에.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김치를 많이 사 먹기도 하시잖아요. 김장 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담그고. 근데 저도 여기저기 많이 좀 전전해 봤는데 서울 쪽은 너무 좀 심심하고.
아, 서울 쪽은
심심하죠.
네네. 그리고 전라도가 이제 본사인 곳은 너무 젓갈 냄새가 많이 나고.
맞아요. 맞아.
아.
아무래도 저는 경상도식 김치가 딱 제 입에 익숙해서 그런지 적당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자기 집 김치가 제일 맛있어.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며 김치를 만들다 보니 어느새 10포기 배추가 뚝딱. 아따, 1년 농사 금세 다 지었네 그려. 자, 요렇게 김치산이 소복히 쌓였습니다.
김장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야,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뿌듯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런 뭐 그 만리장성을
와, 진짜 저희 성벽을 이뤘네요.
예.
쌓네요.
<laughs>
<laughs> 엄청나다.
정말 여러분 오해할 수 있겠지만 요 내 걸 조금 넘겼습니다.
에이, 뭐 한 4개 왔나? 4개 왔나?
근데 정말 유 이장님 거 찾을 수 있어요.
진짜 요거 딱 봐도
이렇게 좀 허연 거, 깨끗한 게 유 이장님
여러분들
요것도 있고.
거예요.
나중에 아시겠지만 이런 게 나중에 이제 익으면 시원한 맛이 납니다.
오.
아.
양념을 적게 넣은 게. 자, 우리 한번 맛 한번 보죠.
예.
예.
일단 좀
요걸 아까 제가 짜투리로 한번 조금씩 이제 남은 거 양념 싹쓸이를 했는 거예요.
아.
이봐요, 그야 이제.
먹으면.
빛깔이 좀 달라요.
요 봐요, 이렇게 좀 이래, 어?
네.
다르잖아 이게 뭔가.
아, 먹음직스럽다.
아, 이봐, 이러고 짜투리는 이래 주물럭주물럭 해야 되거든요, 또 이래.
네. 숨을 좀 죽인 다음에.
그렇죠, 주물럭주물럭 해야지. 이 살아가 안 돼, 이거.
<laughs>
와.
어때요?
원래 성공이다. <laughs>
우와.
아, 맛있다.
자, 이러가 요 갓도 들었죠, 갓도.
양념 듬뿍 바른 강이장의 김치 맛은?
아, 맛있는 소리가 나네요.
아, 맛있다.
야, 잘긴 잘 써. 맛있어요.
맛있죠?
아.
먹어볼까요?
양념 많으면 짤걸요. 내가 지금 내 거 딱 내 거 간이 딱 맞거든 지금.
아니, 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진짜?
<laughs> 양념 많으면 짤걸요.
아.
서 이장, 직접 담근 김치 맛이 어때?
아하. 전 처음 김치 먹을 때 느끼는 게 시원한 맛을 느끼는데
시원한 맛.
음.
오늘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오.
아, 김치가 아주 절임이 잘 됐습니다. 아유.
주부 경험치를 뽐낸 김혜숙 아나운서도 맛을 보는데요.
음. 엄마 김치?
엄마 김치.
<laughs>
아, 엄마라고 부르십시오.
엄마.
<laughs> 원래는 왜 김장을 안 한다?
김장할 때 빠지면 섭섭하죠. 맛있는 수육을 보니 아이고야 침 고인다.
네, 내가 또 퍼포먼스 요런 거 아이가.
또 같은, 아, 오늘 또 같은 팀이잖아요.
맞아. 김장김치 이렇게 찢어
같은
그렇지,
먹어야 돼요.
팀.
그렇지.
맞아요.
그래가 자,
승리를 안겨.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원하시는 거 하나 얹어보세요. 여기 싹, 요렇게 싹 얹어보세요.
제일 두툼한 걸로.
제일 두툼한 거.
제일 두툼한 거.
와우.
아.
막 두 개 하셔도 되고, 이래가 싹 열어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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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말아가지고.
한 입에 드시겠습니까?
아, 세상에.
제가 입에 넣어드리긴 좀 그렇고,
한 입에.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반려자가 있으니까.
<laughs> 아, 이거 좀 크긴 한데.
자. 좀 많이 큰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
우와!
아, 오늘 아나운서의 이 품위를 오늘 또 유지하는 진짜.
자, 말 못하시니까 진행하자.
어떻습니까?
말을 못하지.
맛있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 다음, 우리 강 이장님, 직접 한번 드셔보시죠, 바로.
아, 맛있겠다.
오, 또 하나만 열어, 딱.
입에 딱 묻었어.
하나만 딱 하나 얹어주시. 하나만 딱 얹어주시.
하나만 딱 얹어주세요. 제일 좀 얹어주이소.
아유, 오, 하나만 얹어주시.
두 점.
두 점.
이야.
이거,
저 방금 설렜어, 두 점에. <laughs> 역시.
오늘 고생하신 강 이장님.
아.
그래가,
아니, 한 입에.
와, 정도면 햄버거 수준인데?
이야.
이야. 고기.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거 아이가, 방금 그거.
수염에 고기가 아니, 양념 묻었어.
강 이장, 맛이 어때? 아, 말 좀 해봐.
맛있다.
맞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예전에 말했죠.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 역시. 자, 그다음에 우리 서이장님 한번 드셔보시죠.
빨리 먹고 싶다. 어떤 김치를 한번 먹을까요?
김치, 이거 드릴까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걸로, 선생님.
아, 요거 먹을까요?
찢어가.
저는 요거 먹고 싶어요.
내가 만든 거.
예.
진짜.
맛있다.
호주, 오도독한 거.
응. 뼈 있는 걸로.
뼈 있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뼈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뼈가 좀 많이 두꺼워 보이는데 괜찮겠어요? <laughs>
통뼈입니까?
이상하십니까?
<laughs>
뼈가 좀 생각보다 두꺼운데.
<laughs>
예.
이렇게 싸서,
뼈 씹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요.
야, 역시나.
오도독, 오도독.
역시나.
김장할 때는 수육이 빠지면 안 돼요.
네. 아, 무조건이죠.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오, 큰 김치네요.
딱 김치 딱 해가 고기 딱 해가 나도 고기 두 점 무야지.
두 점이나, 와우.
아, 저 입 좀 큰, 아, 저 입에 다 안 들어간다, 다
딱 해가
아, 그 위에 또
안 들어간다, 다 안 들어간다.
딱
햄버거 만들어요?
딱 해가
아, 다 안 들어간다, 그거 다 안 들어간다.
<laughs> 햄버거 안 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걱정 마요.
많은데, 많은데.
패티 2장 들어갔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욕심이 과하다.
Oh my god.
엄마, 그게 다 들어가는겨?
와.
<laughs>
유이장의 신기술일세.
와, 여유 있어, 여유 있다.